안녕하세요. 오늘 또 저희 정우부동산랜드에서는 전남 완도군 보길도에 있는 알찬 투자용 상가 매매를 여러분들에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의 위치는 전남 완도군 보길면 부황리 보길면 면사무소와 보길보건진료소 앞쪽에 있는 바닷가 쪽 상가단지 삼 층 건물이 되겠습니다. 이 부동산은 해남 땅끝 선착장에서 도선하여 약 삼십여 분의 거리에 그러한 노화읍을 경유하여서 보길대교를 거쳐 장사대교, 보길 이 대교를 건너 좌회전하시면 지금 보시는 다리가 보길 이 교의 다리고, 이곳에서 좌회전하셔서 보길면 소재지에 지금 여러분께서 들어오시면은 이 지역이 보길면의 중심지가 되겠고, 이곳에 면사무소와 진료소 또 우체국, 농협 등이 있는 그러한 상가단지의 지금 보시는 거리가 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영상을 보시다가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물건 제목 앞에 있는 물건 번호를 클릭하시면은 상세한 내용을 보실 수가 있겠고, 에, 저장을 누르시면은 저장 후에 에, 차후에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부동산은 삼 층으로 되어 있으며 일 층은 에, 카페와 또 호프집, 노래방 등이 있고, 이 층에는 당구장, 삼 층에는 숙소로 원룸이 펜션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러한 일곱 세대가 있겠습니다. 지금 타원형 부분이 그 부동산의 전경이 되겠고, 이어서 상세한 내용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이 그 토지의 형태를 나타내는 지형도가 되겠고, 적색 라인 안에 직사각형이 되겠습니다. 보시는 도면은 그 토지의 지적도가 되겠고 적색 부분이 되겠으며, 앞바다와 보길 청별항과 빨간 화살표는 공영주차장, 지금 가리키는 청별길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다가 보길 청별항 선착장 앞바다의 전경이 되겠으며, 청정한 지역의 그러한 늘푸른 바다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장사도와 보길도 연륙 보길대교의 전경을 노화읍으로 연결되는 그러한 다리의 연륙교를 보고 계십니다. 지금 보시는 연륙대교가 장사도에서 보길도를 이어오는 다리가 되겠으며, 지금 보시는 바다가 청별 앞바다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다리는 노화읍, 노화도에서 장사도로 연결되는 연륙 보길대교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해당 부동산에 근접한 복지시설인 농협 및 면사무소 등 관공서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이 농협 지소의 모습이 되겠고, 보길 면사무소의 표지석과 면사무소의 전경이 되겠습니다. 바로 옆에는 보건진료소가 되겠습니다. 토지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안에 있는 토지가 되겠으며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있는 바닷가의 상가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보시는 건물이 해당 건축물의 전경도의 전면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상세한 여러 각도에서 여러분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카페와 호프의 일 층의 모습과 이 층의 지금 당구장과 삼 층의 숙소의 그런 건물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이 건축물은 축조된 지가 오래되어 있지만은 현재는 완전히 리모델링하여서 여러분께서 운영하는데 아무 하자 없이 운영하는 건물이 되겠습니다. 대지의 면적으로는 삼백칠십구 제곱 백십오 평이 되겠고, 지목은 대지로 되어 있는 그러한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건축물의 개요로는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조 삼 층 이 종 근생이 되겠고, 일 층은 육십팔 평 음식점, 이 층은 오십사 평 당구장으로 되어 있고, 삼 층은 오십 평에 원룸 일곱 개로 되어 있으며, 준공일은 이천삼 년 유월 십팔 일, 현재는 리모델링하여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카페 및 호프샵 그리고 노래방 내부의 이모저모를 돌아보겠습니다. 지금 주인께서 이곳에 커피샵 또는 호프방 또 노래방을 운영하시면서 성수기에 관광대, 관광객들이 문정성시를 이룰 정도의 그러한 호화스러운 내부 시설로 많은 고객들을 찾는 그러한 시설들이 되겠습니다. 이 층에는 당구장으로서 여러분께서 이런 관광객들이 유치하는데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이곳에 상업성으로 적은 투자로 말미암아 많은 그러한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기회를 놓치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 바닷가 공영 주차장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이곳에 관광객들이 차를 원활하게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청별길 해변 상가지역의 거리를 돌아보겠습니다. 우측에는 바다고 왼쪽에 상가지역이 되겠으며 지금 보길 연륙대교가 보이는 그러한 지역이 되겠습니다.
삼 층 원룸은 숙소 및 펜션을 운영하고 있고 일 층과 이 층 모두 소유자가 직접 운영 중이며 임대시 보증금 오천만 원, 월 오백오십 정도의 수익이 가능한 그러한 수익성 부동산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부동산의 추천 용도로는 보길도 해안 관광지에서 음식점 및 펜션 또는 유흥을 운영하실 분 또는 임대 사업을 경영하실 분은 최적의 부동산이 되겠으며 여러분에게 강권하여 추천드립니다. 교통편으로는 해남 땅끝항 선착장에서 도선하여 약 삼십여 분의 운항 노화 이목항이나 또는 보길 청별항에서 하선하시면 되겠습니다. 보길 대교를 지나서 보길면 소재지 바닷가의 면사무소와 보길 보건진료소가 앞이 되겠고 윤선도 유적지 세연정 입구에 관광 벨트라인에 있는 상업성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이번 기회를 놓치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부동산의 매매 가격은 농협융자 삼억 원을 포함하여서 매매가 팔억 오천만 원에 이번 기회에 이런 보길도에 있는 수익성 상가를 구입하셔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웬만한 도시권에 있는 수익보다 나을 거로 사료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부동산랜드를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설명드렸던 내용들이 다소 미흡한 점이 있었을지라도 양해 바라시며 앞으로도 보다 나은 부동산을 신속히 정확히 쉽게 여러분들에게 제공해 드릴 것을 다짐하며 나가실 때는 꼭 잊지 마시고 구독 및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희 부동산이 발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며 감사합니다.